갑오징어로 한번 갑오징어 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바람이 약하고 물림이 약해서 뒤로 잡으니까 그 자리 같은데요. 조금 흘리면서 하겠습니다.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줄이 뻗치시면 감았다 다시 넣는 이런 방법을 택하세요. 이 자리에서 계속 후진 잡아주니까 똑같은 그 자리예요.
감소했다. 뭐냐. 제발. 저 정도는 돼야 먹을만한데. 오, 또 나왔어. 씨. 아유, 씨. 아우, 씨. 아, 먹물이 어떡하노, 이거. 야, 씨.
야, 취미를 갑오징어 취미로 바꿔야 될 것 같아.
쭈보다 갑이 낫지.
우미. 오, 야, 빠진다, 쟤. 밥을 먹고 해야지. 아유, 힘들어. 아, 포인트 도착. 포인트 도착. 가라. 가라구먼. 뭐니, 뭐니, 쭈꾸미니. 쭈꾸미니, 갑오징어니. 쭈꾸미네. 쭈꾸미네. 갔다, 갔다. 아유, 씨. 아, 너무 조그마다, 이거, 씨. 다 썰어, 다 썰어. 맞다. 너무, 너무 짜고.
아, 지금 줄이 날리신다는 분은 봉돌 한 치수를 좀 높게 쓰세요. 높게. 19m, 20m권이에요. 지금 물이 가면서 조금 저기 하거든요. 그러니까 좀 한 치수만 높게 쓰세요.
아씨, 너무 작은데 이것도.
소주 한 잔? 몇 명이서 마실라고? 예. 오늘 6시, 아침 6시부터 3시 반까지 쭈꾸미 낚시를 해봤는데요. 물때가 열한물 치고는 그래도 적당히 나온 것 같습니다. 쭈꾸미 낚시 출조하실 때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만 영상 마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어제 잡은 갑오징어로 한번 갑오징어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세 마리로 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주가 없어서 맛술을 넣겠습니다. 15분에서 20분 정도 쪄보겠습니다. 갑오징어 찜이 완성이 됐습니다. 다 칼로 잘랐고요. 처음 먹어보는 갑오징어 찜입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Very delicious하네요. 갑오징어 쭈꾸미 낚시 한번 갔다 오세요.